나 좋아하지 마라.
네가 날 좋아하지 마, 진짜 마토야. 왠 줄 알아?
오빠가 날 좋아. 아, 왜?
나는 여자 BJ한테 말해. 나 좋아하지 말라고. 상처받아. 진짜로. 그러니까 나는 이제 여자를 사귈 마음이 없어 지금은. 그러니까 난 결혼할 거 아니면 안 사귈 거야 이제. 왜 울어 마토야? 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왜 이렇게 요즘 몸이 힘들지? 아, 좀 그거에서 그런가? 예선대 좀 빡세게 해서 그런가? 아, 마토 언제 오냐고? 아, 근데 마토 갑자기 왜 온다고 하는 거야? 갑자기 뭐 오빠한테 뭐 갑자기 뭐 배우고 싶다 뭐 이드립 치던데? 아, 뭐 이번 주 아니 뭐 대회가 있긴 하니까 뭐 좀 봐줘야죠. 뭐 자기가 뭐 그러면은. 아, 너 왜 왔어 근데 마토야?
안녕하세요. 나 오빠한테 배우려고. 어, 오빠!
왜?
라클 옷 가져왔어.
아, 이게 유니폼이야 우리?
어.
아, 근데 너무 족밥 아니야 근데 이거? 아, 일단 너가 시켜.
아, 나 진짜 아무거나.
양식? 아니면 뭐 쌀국수 이런 거?
쌀국수는 좀 내 스타일 아니야.
아, 그냥 고르라고. 나 진짜.
현이 입장이 또가사키 짬뽕 수상펴.
고맙다 마토야. 요새 좀 연애하고 싶었거든? 근데 다시 생각이 났어. 아, 역시 만나면 안 되네.
그래도 마토 같은 여친은 이쁘니까 맞춰줄 수 있다.
밖에 나가봐 형들.
이건 뭐 청담동 며느리보다 더 까다롭냐?
진짜 토마토보다 이쁜 여자 존나 많아 님들아.
왜? 이 오빠들 밖에 안 나가.
일부러 그러는 거지.
<laughs> 개소리야.
가서 라면이나 끓여
아,
아프리카 형들
먹여라.
왜? 뭔 소리야?
12인싸야.
왜 그래?
아,
오빠들한테는 내가 연예인이야.
뭔 소리야. 밖에 나가면은 이제 저 아프리카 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
마토 여자 더 안 만날 듯 키읔.
토마토? 밖에 나가죠? 흔녀. <laughs>
난 고등학교 때 야자 끝날
얼마나.
니네 둘이 걍 딱 엄대엄이야.
때까지 우리 반 앞에서 커피 들고 있던 남자가 아직도 기억나.
칭치인 피셜. 나 토마토 동창인데 제 쌍커풀 없어서 테이프로 찍고 다녔음.
<laughs>
<laughs> 저걸 믿어?
마토스타는 360등인데 얼굴은 5등 안에 듦.
아, 저거.
아, 근데 마토야 너 진짜 성형 안 했어?
진짜 이거 아무것도 안 했어. 나 안 보여줄래.
아, 안 했어?
안 했어.
좀 해라. <laughs>
너나 해! 너나 해!
너 코필러 맞았잖아.
너나 하세요, 아저씨야.
근데 나 말할게. 30대 남자는 이제 얼굴 신경 많이 안 써도 돼. 여자 입장에서 아, 얘랑 키스할 수 있겠다. 딱 이 정도만 생기면 돼.
오빠랑 키스 못할 것 같은데?
진짜로. 아, 나도 너랑 안 해. 야, 나도 너랑 못해.
아, 나도 절대 안 해.
어.
난 절대 안 해.
아니면은 뭐 밖에 다닐 때 좀 이제 좀 괜찮고 좀 안 창피하거나 그 정도로만 딱 생기면
맞아, 윤종이 살오르면 권혁진 느낌남.
왜? 난 오빠랑 사귀면 집 데이트만 해야겠다.
돼.
근데 안 사귈 건데?
아, 너랑 내가 아, 근데 미안한데 그런 상상도 하지 마.
<laughs>
제가 딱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들, 제가 토마토 같은 여자 만나면 안 돼요.
왜? 아니, 왜? 난 내 친구가 오빠 같은 사람 만난다고 하면 난 바로 뺨때기 때리면서 정신 차리게 할 거야.
고마워. 아, 고마워. 아니지, 그거 같은데?
뭐?
질투.
<laughs>
<laughs> 못 만나게 하려구나.
둘이서 커플룩 입고 뭐함.
아, 너 오늘 진짜 스타 배우러 온 거야 마토야?
어.
나 근데 배우러 온다고 한 사람 처음이긴 해.
아, 진짜?
어.
왜?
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강제로 시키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근데 많이 늘긴 하거든. 근데 재미를 느껴야지 더 많이 늘어. 아니 역캠들 롤 하는 애들 많잖아. 실버 찍고 뭐 골드 이 정도 찍잖아 형님들. 누가 알려줘서 찍었냐고, 실버 찍었냐고.
아니 안 알려줘서 저 못해요. 이거 난 이게 제일 싫어.
너 오빠 대체 누구랑 싸우는 거야 지금?
여비들 실버골드 찍는 거 다 전남친.
왜 이렇게 화가 났어?
그 말하는 남자. 아, 그러니까 이게 재미를 느껴야지 형님들. 이게 스스로 이게 는다니까.
왜 난 오빠 알려주면 안 돼?
그러니까 스스로 재미를 느껴야지 이제 스스로 이게 하지.
응.
아, 마토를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시켰어.
부부싸움 좀 그만해주세요.
재민이 근데 멀리 살아.
맞아.
아, 이거 뭐 이거 초밥이 왜 이래?
아, 밥상에서 왜 짠짠해? 아, 숟가락으로 받치고 먹어야지. 아, 떨어뜨린 부분은 안 먹고 새 부분 먹으면 어떡해.
왜?
오빠 다 먹어.
이거 포상이야, 먹어.
싫어, 안 먹어.
내가 밥 떨어뜨린.
새 부분을 남겨줘야지.
아, 나 안 더러워. 나 이빨은 맨날 닦아. 포상이야, 먹어.
그 모든 사람이 전 세계인이 다 맨날 닦아.
근데 미안한데 봉준이 형은 맨날 안 닦는데.
구라치지 마.
아, 그 형 요즘은 닦잖아. 와, 근데 오리 누나랑 만나는 게 신기하다 나는. 아.
오빠 아직도 진짜냐고 물어본다며?
근데 아직도 빡센 게 그거야.
뭐?
아, 서로 막 자기야 이럴 때.
둘 다 남친 여친한테 칭 뭘로 부르는데.
겁나 BJ 많이 오겠다.
나 뭐 이름 부르던지 아니면 야. 아니 나 자기야는 진짜 거의 안 해. 만약 해달라고 하면 해주지 근데.
근데 억 자기야는 별로야.
아, 너한테는 해달라고 해도 안 해. 마토 미안한데.
난 오빠한테 자기야라고 별로 부르고 싶지 않아.
<laughs> 괜찮아. 미안한데 너는 해달라고 해도 안 해. 너 해달라고 무릎 꿇어도 안 해.
나는 오빠가 해달라고 부탁해달라고 해도 부탁 안 해.
미안한데 마토야. 여기 일단 3명 다 나오고 우리도 3명 여기 위에 다 나가고 사티오도 있고 디임이.
아, 그니까. 응.
아, 근데 너 연두한테 개 처발릴 것 같은데 그냥.
아, 나 푸푸도 깨달았어. 나 어제 저기.
얘 최적화 씻냐? 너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너 하이템플러 쓰고 얘 질드라 하면 너 개 처발려 그냥. 아, 나 마토가 근데 요즘에 스타 열심히 하고 얘 좀 근데 스폰빵 할 땐 좀 이겨요 형님들 얘가.
응. 응.
와, 그럼 너 1승 하면은 360등에서 뭐 한 200등 되겠다.
한 10분 정도 올라가자.
<laughs> 와, 디임이가 1등이야?
와.
와, 이만희 뭐야? 이만희 6등?
와!
아, 토마토 어딨냐? 어디까지 내려야 돼 토마토? 아, 이게 빠르겠다. <laughs> 야, 너 사람 많아져서 5등 내려갔다 마토야. 사람 5명 늘어가지고. 이제 게임 좀 하라는데 마토야?
하자. 나 패드까지, 내 이어폰까지 가져왔다니까?
아니, 나 장대 갖고 와봐 일단.
어.
아니 좀 싹 다 치워봐 위에 있는 거.
어. 아, 머리카락.
이거 머리카락 아닌데?
<laughs> 근데 왜 책상에 있어?
미네랄이 부족하네요. 미네랄이 부족하네요. 미네랄이 모자라요.
근데 나 이거 맨 처음에 이거 네 목소리인 줄 알았다 마토야.
아, 깜짝아. 어, 너무 미안해.
근데 봐봐, 물어본 사람 많잖아.
아, 진짜? 아, 진심이야? 드립 아니야?
나도 나 진짜 토마토 목소리인 줄 알았어 처음에 나도.
미네랄이 부족해요.
아, 근데 구분 가긴 한다.
아, 내 건 좀 뭐 니코틴이 껴있어?
<laughs>
어?
아, 니 건 좀 빡세네 뭔가. 아.
저 수분중에 말 걸지 말아주세요.
<laughs>
진짜 짜증나니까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요. 살려줘요.
리콜! 어마네지로 병신.
아, 씨.
<laughs> 아니 탱크랑 이렇게 dragoon이랑 싸우잖아. 그때 dragoon이 너 또 어택 땅 누르냐 너. 너 내가 알려주러 간 적 있지 너희 집에.
응.
그때 그 테란전하고 다시 봐야 돼 너. 너 뭐 빌드 순서를 몰라.
알겠어.
여기서 dragoon 찍으면서 한 번도 안 쉬고 찍으면서 probe 다 찍으면서 가스 짓고 아둔이야.
응.
아둔 가스 하니까 없는 거야 아둔 완성돼도.
응.
이러면 봐봐, 아둔 짓고 가스 아직도 안 팠지.
응.
원래 가스 여기 짓고 아둔이야. 근데 아둔 짓고 가스 하니까 완성될 때 맨날 350원 없지 너 가스.
응.
너 맨날 이렇게 해, 근데.
응.
근데 알려줘도 안 돼요 마토씨. 알려줘도 안 바뀌어요 여러분들.
그럼 아니 근데 빌드 같은
토마토 집 가서 다 알려준 거야 아다리를 여러분들. 그래서 알려줘도 안 되니까 그냥 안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.
그럼 맨날 알려주면 안 돼?
그리고 나 너 궁금한 게 1회, 2회, 3회 좀 빨리 하면 안 돼?
뭐? 알겠어.
예. 한 부대 갔다가 죽고 다음 두 부대 갔다가 죽고 1회, 1회, 3회, 4회, 5회, 6회 이렇게 하라고. 일부러 늦게 하잖아? 그러니까 학익진으로 싸워도 따로따로 싸운다니까.
나 학익진 잘 펼쳤지, 나.
아니 학익진을 펼쳤는데 너 너무 느리게 누린다니까 지금.
아, 그럼 학익진 펼친 거 먼저 칭찬부터 해줘.
아 칭찬 안 해.
아, 왜 칭찬해줘?
아 얘 봐봐. 아 봐봐 마토야. 아 이거 계속하지 나는. 만약 안 씹힌다고 하면은 너는 어떻게 하냐면은
1회
<laughs> 내가 언제, 내가 언제?
아 너 진짜 이렇게 한다니까? 나 액막땡요 친하냐갖고 안 물어봤어 나는.
왜 맨날 나만 사과해. 오빠 지레짐작하는 거 싫어하잖아.
지뢰짐작 안 했는데요 저? 난 그때 그냥 물어보기만 했는데 야 마토야 근데 액마땡요 친하냐? 거든요.
아니야, 아니야.
그럼 발작해가지고 아 나 그거 아니라고! 액마땡요 나 그거 아니야! 너가 이랬잖아. 걔 발작해가지고.
아닌 걸 어떡해! 아, 나 진짜 느꼈어. 저런 사람 만나면 안 되겠다.
미안해 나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안 해. 짜.
방치한다는데?
여자친구? 아 근데 나는 근데 각자의 시간은 있어야 된다고 봐. 근데 내가 말하는 건 그거예요.
뭐?
막 둘이 되게 자주 만나. 일주일에 뭐 한 5번 6번 만나도 자기 말고 다른 거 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.
응. 그럼 그 맞는 사람하고 만나면 되잖아.
이미 이제 너무 좋아졌는데?
좋아져 버렸어?
그치 서로.
그럼 고쳐 쓰려고 해보겠지. 근데 원래 약간 그래. 남이 고쳐놓은 거 갖다 쓰는 게 제일 많아. 아, 진짜.
<laughs>
나는 그래가지고 난 나중에 연애 좀 많이 해본 사람이 좋아.
마토 그래도 뭐 나쁘진 않죠 여러분들. 아 왜냐면 마토가 그래도 능력이 되잖아.
능력 아니더라도 25살에
아 근데 마토 솔직히 말할게요. 진짜 팩트로.
뭐.
딱 흔녀는 돼 마토. 그러니까 5점 이상이야 5점.
근데 오빠 딱 팩트로 말할게. 3점.
아이.
진짜.
아 나 지금 그냥 이러고 있어서 그래. 아 나 정도면 근데 7이야.
네.
왠 줄 알아?
왜?
일단 좀 깃발이잖아 나는.
나 비율 좋아.
다리가 길어 나는 근데. 다리 재볼래?
아니.
재보자.
다리 말고 다른 건 <laughs> 마토야.
오빠 보여주면 나도 보여.
<laughs>
너무 역겨운 채팅 너무 많아.
아, 그 무서워.
아, 왜?
아, 왜 이렇게 공포 분위기 만들어 마토야.
아, 공포 분위기 안 만들었어. 공포 분위기는 채팅창에서 조성했었지.
아, 맞아. 형들이 좀 심했어 근데.
네가 제일 심했어.
마토야 근데 진짜 윤종이 형 좋아하지 마라.
아, 나 저런 애들 싫다고.
<laughs> 아니 왜 저게 왜?
아, 싫다고.
아, 마토 정도면 이쁘죠 여러분들 솔직히. 왜 울어 마토야? 왜 울어 마토야?
내 평가지라는 게.
아, 그래?
너 같은 애들.
나 안 했잖아.
알겠어.
나 안 했어.
알겠어. 축하해.
나한테 왜 그래? 난 안 했는데.
아, 알겠다고.
난 그냥 5점 이렇게 했지. 5점이라고.
니한테 점수 안 물어봤어.
<laughs> 아니 사람들이 물어봐가지고 최소 평범이다 이랬지.
그래.
왜 이렇게 화났지 마토가? 어떻게 해야지 풀까? 풀릴까?
아니, 나 지금 목 개뜨거워, 진짜로. 화병 와서.
그럼 한번 이렇게 해봐 마토야. 아! 이렇게 한번 해봐. 아 진짜 그럼 풀려. 미안해 마토야.
응, 알겠어.
사과 받아줘.
아, 사과 받아줄게.
악수해줘.
아, 왜? 아, 화 풀렸어.
사과 받아준 거야?
아, 진짜로.
마토가 귀염상에 예쁘긴 해 스타를 지읒같이 못해서 그렇지.
화났어? 저거 블랙 할까?
어, 아니야, 아니야.
블랙 할까? 이렇게 또 게임 못한다고.
아니야, 왜 그래?
아니야.
아, 왜 그래?
나가! 우리 마토한테 감히.
아, 강태!
아, 관리할게 이제 마토야.
토만모드 키키윽.
아, 씨발 비꼰다 또. 이제 마토한테 감히 또. 나가! 다 강퇴.
아, 오빠가 비꼬잖아.
우리 마토한테 이제 뭐라고 하는 순간 다 강퇴예요.
왜 오빠 좀 출출해? 어, 마카롱 갖다 줄까? 아까 마카롱 시킨 거?
어 그래 차라리.
어, 마카롱 갖다 줄게.
마토 화이팅해.
왜?
아니 돼. 마카롱이 맛있네.
아, 근데 마카롱 맛있다. 우리 아까 냉장고에 넣어놓길 잘했지? 근데 안 넣어놨으면 여기서 지금 녹고 있었다고.
어 잘했어. 와 우리 마토 너무 잘했어 마토. 우리 마토 짱 잘했다.
알아.
우리 마토 짱.
<laughs> 왜?
<laughs> 근데 미안해 초딩이야 마토야.
어, 왜?
아니 마토 그래도 좀 데려다 줘야지 여러분들.
근데 난 누가 차로 데려다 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왜?
택시에서 핸드폰 편하게 하고 싶은데 괜히 말해줘야 되잖아, 옆에서.
진짜 나는 말 안 해주는 게 더 좋아. 근데 왠 줄 알아?
왜?
옆에 앉으니까 억지로 말해야 하잖아 약간.
억지 대화. 어.
근데 나도야. <laughs> 운전하는 나도 억지로 대화해서 나도 싫어. 그냥 아무 말 없이 나도 그냥 운전하고 싶어 그냥.
다 이겼었는데.
마토님 치아 하얀데 어디서 했나요?
제 천에 비꼰다.
아, 쳐내지 말자.
왜?
우리가 나가자. <laughs> 알겠다, 나 이제.
그래.
아, 우리를 쳐내자, 여러분들.
우리를 쳐내자. 우리를 쳐내.
거기 막 역캠 세계에서 소문 안 났어?
근데 역캠 세계에 내가 안 껴있어. <laughs> 역캠 세계에 있는 거 소문 하나 들어보려고 옆에 있는 그 떨거지들. <laughs> 저기 진짜 동물의 왕국인가 하면서. 아, 근데 난 스타 대학판에서 만나는 게 신기했는데.
아, 근데 나도야.
아, 서로 정 떨어지지 않나? 난 일하라고 만나는 거잖아. 합방도 일이잖아, 여튼.
그치.
일하라고 만나는데 일하는 공간에서 그 마음이 생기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. 일하다가.
다행이네, 그럼 다. 마토랑 아빠한 사람은 다행이네.
난 진짜 그 BJ 좋아하거나 그런 적이 없어.
아, 다행이네, 그러면은.
나 좋아하지 마라.
개소리야.
아, 왜?
네가 날 좋아하지 마, 진짜 마토야. 왠 줄 알아?
오빠가 날 좋아. 아, 왜?
나는 여자 BJ한테 말해. 나 좋아하지 말라고. 상처받아. 진짜로. 그러니까 나는 이제 여자를 사귈 마음이 없어, 지금은. 그러니까 난 결혼할 거 아니면 안 사귈 거야, 이제. 근데 만나는 건 해. <laughs> 아, 만나는 건 만나.
뭐라고? 만나는 건 해가 뭔 뜻이야?
그냥 뭐 만나서 이제 커피 한 잔 하는 거지. 그러니까 뭔 줄 알아?
똑같은 마인드네?
무슨 말인지 알아, 마토야?
뭐? 책임 없는 캐라.
아니, 라이트하게. <laughs> 연애도 라이트 클럽.